조국 대표를 직접 만나 더 궁금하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이창희 기자입니다.
자, 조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달 초 대구에서 시작된 탄핵다방이 4호점 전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전국 순회를 시작하신 배경과 참여하신 시민들 반응이 궁금합니다.
네, 조국혁신당은 이런 상황에서 검찰 수사가 되고 난 뒤에 움직일 사안이 아니다라고 보고 탄핵에 대한 각종 불법의 혐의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걸 기초로 소추문을 만들었고요. 그거를 가지고 국민들에게 여의도로 와라 이런 방식이 아니라 저희가 직접 각 지역들을 찾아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가 대구에서 가장 처음 시작을 했는데 대구가 통상 말하는 건 보수의 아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실제 현장에 갔더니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저한테 오신 한 시민이 나이가 좀 상당히 드신 남성이셨는데 자기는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를 찍었다. 그런데 도저히 이제 못 참겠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저보고 탄핵을 하라고 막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국민들의 마음은 거의 유사한 상태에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조국 혁신당이 대통령 탄핵 소추안 초안을 발표하셨는데요. 그 특징이 좀 궁금하고요. 그러니까 아직은 좀 소극적인 민주당 등 야당들과 향후에 어떻게 연대해 나가실 계획이십니까?
네. 대통령 소추안은 정치적인 비난만이 아니라 법적인 문제점을 밝혀야 하는 법률 문서입니다. 그리고 이 문서는 그 헌법재판소에 제출되게 되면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그걸 전제로 판단만 하기 때문에 중간 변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좀 미리 이제 발표를 한 이유도 국민 여러분과 또 언론과 또 다른 정당과 협의해서 완성도를 높이기 위함이고요. 이 검찰이 수사를 더해서 또 추가 증거가 나오면 민주당도 전격적으로 합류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검찰에 대한 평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검찰개혁이 어떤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2년 반 동안에 한 거라고는 과거 문재인 정부 수사밖에 없습니다. 근데 현 시점에 살아있는 권력이 누구냐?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이죠. 근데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에 대해서는 일체의 수사를 하지 않거나 오히려 변호인단처럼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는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검찰개혁의 요체는 과거 오랫동안 민주당의 공약이기도 했고 또 지난 총선, 지난 대선에서 민주당의 공약이고 저희 당도 물론입니다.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핵심은 거기에 있고 저희는 그래서 이미 그 내용을 담은 검찰개혁 법안을 제출한 바 있습니다.
자, 검찰이 늦었지만 명태균 씨 국정농단 의혹 수사를 시작했는데요.
아직은 좀 주변부에만 머무르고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네.
앞으로 수사 전망 해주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창원지검이 하고 있는 수사는 명태균, 김영선 그리고 관련된 지방선거 관계자들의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제한되는 느낌입니다. 공천 개입 말고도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하고 난 뒤, 임기가 시작되고 난 뒤에 명태균 씨가 창원 산업단지에 개입했고 선정부터 마지막까지 다 개입한 것이 증언으로 나왔고 기사화되었는데 이 점에 대한 수사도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총장 직할로 새로운 기구를 두고 모든 국민들이 더 잘 감시할 수 있고 투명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평소에 그 전북을 포함한 호남에서 민주당 독점 체제를 깨야 한다는 말씀, 그런 입장 견지해 오셨는데 앞으로 1년 반 남은 지방선거에서 가능하시겠습니까?
영광곡성에서 평균으로 보게 되면 두 지역 평균 30%를 얻었습니다. 지역 군수선거에서 한 명을 뽑는 데는 저희가 졌습니다. 그렇지만 26년 6월까지 저희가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데 지역위원회 만들고 또 조강특위, 조직강화특별위원회 만들어서 시작을 했는데요. 그렇게 되면 26년 6월에는 한 30% 정도 얻지 않을까. 그때는 한 명만 뽑는 선거가 아니라 뭐 도의원, 시의원 여러 명을 뽑지 않습니까? 거기서 30%를 획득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자, 다음 달 10일이죠. 조 대표께서도 대법원 최종심을 이제 앞두고 계신데요.
네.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근데 어떤 판결이 나든 간에 저는 정치를 계속하겠다는 마음으로 창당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정치의 길을 걸을 것이고 조국혁신당은 또 대법원 선고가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간에 자신이 해야 될 정당으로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